안녕하세요, 숨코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12월 3일 오전 10시 55분이고요. 각설하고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자, 위쪽부터 에이브, 수이, 스테이터스, UX링크, 솔라, 세타토큰, 아발란체 등등 전부 다 큰 수익 중이죠. 그 외에도 이미 익절하고 현금화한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단기급등 쏠 코인들의 타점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어떠한 조건도 없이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깐요. 저와 함께 이번 역대급 강세장에서 이러한 수익 매일매일 쌓아가실 분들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돈 절대 안 받습니다. 저는 이미 그만큼 수익을 벌고 있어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바로 그래비티입니다. 정보방에서는 이미 실시간 타점 나간 상황이고요. 지금의 자리는 역대급 폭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기회의 자리니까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단기적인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4시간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비티는 바로 여기 11월 22일 저점 부근이죠. 이 40원 부근 매물대 지지에 안착해진 이후에 이제 꾸준하게 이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면서 전형적인 상승 parallel 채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채널의 고유 특징으로는 이 하단선의 지지와 상단선의 저항을 반복하면서 꾸준하게 상승세를 유지하게 되는데요. 현재 그래비티가 앞서 말씀드린 이 채널의 특징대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꾸준하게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덧붙이자면 이 채널의 또 다른 특징으로는 이 채널 하단에서 매수하고 이 상단에서 매도하는 그런 반복적인 전략으로 단기적인 수익을 지속적으로 쌓아갈 수 있는 그런 특성이 있죠. 자, 그리고 이 이평선 보세요. 20일, 60일, 120일, 200일 이평선들이 전부 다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어서 지금의 상승 추세가 그만큼 더 견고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일봉 차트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지난달에 이 5일선, 빨간색 5일선과 이 주황색깔 이 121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 주었고, 이 20일선도 이 121선과의 골든 크로스를 거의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 아래쪽에 거래량 잘 보세요. 지난 11월 달부터 유의미한 거래량들까지 쌓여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앞으로의 추가 상승에 대한 이런 재료들도 정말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의 그래비티는 앞서 말씀드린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이 채널의 상단선을 넘어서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는 62원 매물대까지의 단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딱 1차적인 상승 목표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본격적인 알트코인 순환 펌핑장이 시작하게 된다면 이 62원 매물대를 넘어서 이 전고점 부근까지도 도전해볼 수 있는 그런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관심이 없으시더라도 일단 딱 10,000원이라도 담아보세요. 여러분들 수익률부터 제가 직접 보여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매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지난 조정장과 하락장에서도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어냈고, 현재 11월부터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되면서 역대급 수익 매일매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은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매매하는 정보들을 공유만 해드리는 것 뿐이니까 여러분들도 자유롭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아무런 조건 없이 비용 절대 받지 않고 있어요. 채널 구독만 좀 눌러주시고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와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 그래비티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